그토록 많은 암호화폐 투자자들이 열광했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고 이제 이 주 정도가 지났는데요. 승인 이후에 시장이 폭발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했던 것과는 달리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전체 시장은 기대에서 실망으로 바뀌어가는 추세입니다. 오늘은 누군가에게는 조정장, 누군가는 하락장이라고 표현하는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이후에 현 상황에 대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의 현물 ETF 승인 직전부터 지금까지 가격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ETF 공식 승인이 발표나기 직전 승인 오보로 인해 급등과 함께 급락을 보여주었으며, 공식 승인이 난 후 사만 팔천 달러, 한화 약 육천육백만 원을 넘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후 최고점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기대가 컸던 탓일까요? 고점을 찍은 직후 비트코인은 꾸준히 하락세를 보여주며 지금까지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많은 여론들과 투자자들이 기대했던 바와 정반대의 상황이 연출되자 사람들은 그 원인을 찾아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투자자들은 하락세의 가장 큰 원인으로 자산운용사 그레이스케일의 비트코인 ETF 상품인 GBTC 매도세로 지목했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은 ETF 승인 전 무려 육십사만 개가 넘는 비트코인을 지비티씨라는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신탁 상품으로 보유하고 있었고, 그레이스케일의 지비티씨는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과 함께 신탁에서 꾸준히 코인베이스 지갑으로 유출되는 on-chain상의 기록으로 나타났습니다. 저희가 지난 이슈 이슈에서 다뤘듯이 그레이스케일의 비트코인 유출은 두 가지 이유로 추정이 됩니다. 첫 번째는 GBTC 투자자들의 수익 실현이고, 두 번째는 그레이스케일의 수수료로 인한 갈아타기입니다. 첫 번째 이유를 살펴보자면 그레이스케일의 지비티씨는 이천십삼 년부터 운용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펀드인 만큼 이전부터 지비티씨를 투자한 투자자들은 이미 상당한 수익권을 도달했고, 입출금이 자유로운 이티에프로 전환되자 오랜 시간 소위 말하는 존버했던 투자자들의 수익 실현을 위해 물량이 매도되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그레이스케일의 ETF 수수료인데, 이티에프를 승인받은 대부분의 운용사들은 고객 유치를 위해 수수료 인하 경쟁을 하고 있으며 그 일부는 조건부 무료까지 제공하는 반면에 그레이스케일의 GBTC 수수료는 운용사들 중에 가장 높게 책정되었습니다. 그래서 GBTC 유출 중 일부는 수수료가 낮은 다른 운용사들의 비트코인 이티에프나 아예 다른 종류의 펀드로 갈아타기 위한 물량이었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지비티씨의 유출 속도와 물량입니다. ETF 승인 이후 하루도 빠짐없이 수천 개에서 만 개 단위의 비트코인이 빠져나가자 온갖 매체들은 매일매일 지비티씨의 유출 데이터를 on-chain상으로 추적했으며, 이러한 여론으로 인해 투자자들은 패닉 셀의 위험에 쉽게 노출되었습니다.
또한 아직도 오십만 개가 넘는 잔여 물량과 함께 파산 절차를 진행하고 있는 에프티엑스의 GBTC 전량 매도 소식은 하락장에서 고통받는 투자자들에게 더욱 심한 공포를 안겨주게 됩니다. 상황이 그레이스케일의 압도적인 물량과 유출 속도로 인해 급격하게 흘러가다 보니 어느새 이티에프의 승인 후 하락장의 주범은 그레이스케일로 지목받게 되었고 투자자들의 원망과 비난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하락장은 정말로 그레이스케일의 매도세로 인한 하락장이었을까요? 제 생각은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리다입니다. 오랜 시간 지비티씨에 투자했던 물량들은 매도가 되었을 확률이 높으며 그레이스케일을 제외한 다른 운용사들이 꾸준히 매집을 하고 있지만 전체 유출입을 본다면 그레이스케일 하나로 마이너스, 즉 유출 물량이 더 많습니다. on-chain상의 이 데이터는 분명 다른 투자자들에게도 매도 압력을 행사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같은 말이지만 그레이스케일을 제외한 모든 운용사들은 블랙록을 선두로 ETF 승인 이후 비트코인 매집을 꾸준히 진행해 오고 있으며 그들의 비트코인 평단가는 현 시점보다 높은 사만 이천 달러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고래 이상의 급으로 평가받는 이들이 왜 꾸준히 매집을 하는지, 그리고 그들이 과연 최고가에 매수했을지에 대한 여부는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앞서 얘기했듯 많은 투자자들의 기대와 달리 시장은 정반대의 상황으로 흘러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직접적인 원인을 찾는 데 혈안이 되었고 그 결과 그레이스케일이 지목이 되었으며 지금까지도 현 시세에 대한 비난과 원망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살펴본다면 매도 중의 일부분은 수익 실현을 위한 극히 정상적인 활동이었으며 심지어 그레이스케일의 유출 물량은 코인베이스의 기관용 지갑으로 이동했다는 것만 확인이 가능할 뿐 어떠한 거래가 이루어지는지는 우리는 추측만 할 뿐입니다. 이티에프는 암호화폐 시장의 역대급 이벤트였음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티에프의 on-chain상 순수한 자본 순유출입 흐름만으로는 암호화폐 전체 시장의 움직임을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ETF 이외에 다른 세력들의 주도가 원인이었을 수도 있고 다른 요소가 원인이었을 수도 있고 그보다 더욱 복합적인 원인들이 함께 섞인 결과물일 수도 있습니다. 시장에 나온 여러 데이터들과 뉴스들은 참고사항일 뿐 시장을 결정짓는 요소가 되지는 않습니다. 이번 하락장의 주 원인으로 그레이스케일을 지목한 점을 보면서 어쩌면 시장은 물린 것에 대한 그저 원망과 비난의 대상이 필요했을 뿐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더욱 중요한 점은 원인을 찾아서 해결하지 못할 바엔 현 시장에 대한 냉정한 평가와 그에 대한 적절한 대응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봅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출시 후 일주일도 지나지 않아 은을 제치고 미국에서 두 번째로 큰 ETF 상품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한 것처럼 이티에프 운용사들은 꾸준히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있으며 스스로 성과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이엠머니가 바라보는 시선 역시 암호화폐 시장은 이제 시작임과 동시에 장기적인 관점 역시 미래는 밝다고 봅니다. 하지만 최근 커진 구간에 대한 변동폭의 이해가 없이 단기적으로만 접근을 하게 된다면 낭패를 보실 수도 있음에 주의를 당부드리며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슈맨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